안녕하세요. 스피드뉴스의 코봉입니다. 빅토리아 주는 연일 역대 최고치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속출하며 마스크 의무화를 포함 락다운 조치가 내려졌었는데요. 그로부터 벌써 이 주가 지났지만 유행의 물결은 쉽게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왜 멜버른에서는 정부의 이런 강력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신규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는 걸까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멜버른 확진자가 줄지 않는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지역사회의 감염이 많아졌기 때문에. 칠월 구일부터 멜버른 광역권과 미셸 샤이어에는 육 주간의 코로나 바이러스 삼 단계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멜버른 대학교의 전염병 전문가인 존 매튜스 교수는 멜버른에서의 이 차 유행은 첫 번째와 매우 다르기 때문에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 차 유행 당시에는 확진자들이 해외에서 비행기나 유람선을 타고 들어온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접촉자 추적이 보다 용이했고 쉽게 통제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지역사회 감염이 더 많기 때문에 추적과 통제가 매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빅토리아 주정부의 코로나십구 검사와 관련된 실수 때문에. 빅토리아 주정부의 코로나십구 검사와 관련된 실수 역시 복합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요일 빅토리아 주정부가 발표한 분석 자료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은 열 명 중 아홉 명이 몸이 아프다고 느낀 후에도 자가격리를 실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매튜스 교수는 현재 주정부가 엄청난 업무량을 갖고 있겠지만 코로나십구 검사와 관련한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 상의 어려움을 해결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빨리 검사 결과에 대해 답변을 듣지 못하고 있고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세 번째, 명확하지 않은 필수 업무에 대한 정의 때문에. 현재 멜버른 광역권과 미셸 샤이어에서는 음식 및 생필품 구입, 운동, 치료 및 간호, 일 혹은 학업을 위해서만 집을 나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수 업무에 대한 정의가 너무 광범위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그 결정은 개인의 몫이 된 채 수많은 멜버른 주민들이 여전히 직장으로 일을 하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뉴사우스웨일스 대학교 커비 연구소의 레이나 맥킨타이어 교수는 멜버른의 확진자 증가는 두 가지로 비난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지시사항을 준수하지 않고 있고 아직도 사회활동이 너무 많이 진행 중이라는 점과, 두 번째로는 확진자가 줄지 않지만 보다 과감한 조치를 내리지 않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멜버른의 다니엘 앤드류스 주 총리는 더 이상의 강화 조치를 도입할 계획은 당장 없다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멜버른의 이 코로나 화염이 하루빨리 잠잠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상 스피드뉴스의 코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